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 한 절씩 읽고 마지막 같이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축구 선수로서 단체 생활을 오래 했는데요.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유사한 경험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 어느 날에 운동을 마치고 숙소에서 잘 쉬고 있었습니다. 편안하게 잘 쉬고 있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감독님이 길다란 거를 들고 나타나시더니 집합! 하시는 거예요. 놀래서 후다닥 집합했죠. 집합을 하니까 각자 가물대 다 열어! 이제 가물대는 사물함입니다. 개인 사물함 다 열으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감독님이 길다란 거를 들고 검사를 하기 시작하는데 뭐 다양합니다. 정리 잘 되어 있는 사람, 정리되다 만 사람, 또 정리 안 돼 있는 사람, 그리고는 정리가 안 되어 있다. 구당, 딱쿵, 딱. 내용은 상상만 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는 코치님이 야야 미리 좀 해놔라. 구당닥쿵딱 하지 말고. 그리고는 코치님이 딱 하셨는지 감독님이 집합하는 그 조짐이 보이면 미리 저희 선수들에게 찾아오셔서 정리해라. 집합 걸리지 말고 얘기해 주셨어요. 감독님이 예수님이면 코치님은 선지자가 아닌가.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징조에 관하여 말씀하시는데요. 제자들이 이 성전에 관심을 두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관심 가지고 있는 이 성전, 이 예루살렘 멸망당할 것이다. 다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이 이후에 40년 뒤에 실제로 다 무너졌죠. 그리고 미혹할 것이다. 이단, 거짓 선지자 많이 일어나고 전쟁에 기근, 지진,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다. 징조다. 복음이 전파되는 가운데에 끝이 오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준비하라 라는 것인데요. 이 끝이 온다라는 것을 알고 깨닫고 준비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은 끝을 준비하는 신앙을 살아야 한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그 묻는 질문에 하나씩 대답을 하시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제목과 같이 끝을 준비하는 신앙, 이 삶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함께 깨닫고 적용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는 예수님 말씀을 믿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인데요. 우리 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끝을 준비하는 신앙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삶으로 살아내는 자다라는 겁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앞장에 21장 12절부터 23장까지 쭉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시는데요. 이때 이 종교 유대 지도자들과 변론도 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외식까지도 책망을 하십니다.
그리고 24장 오늘 읽은 1절로 넘어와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성전에서 나오는데요. 그때 제자들이 나오면서 예수님, 이 성전을 보십시오 하면서 가리켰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니까 그 당시 성전의 이 건물들은 너무나 화려하고 크고 웅장했기 때문이었는데요. 제자들 대부분이 어부 출신들, 시골 출신들이었고, 그러니 이러한 성전을 보고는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건축물 중에 하나이기도 했는데요. 학자에 의하면 이 당시의 성전의 문들만 해도 대리석뿐만 아니라 금으로 은으로 입혀져 가지고 햇빛이라도 비치면 그 비치는 정도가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화려하고 장엄하고 그렇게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예수님이 곧 왕이 되신다. 그러면 이 웅장하고 장엄한 이 예루살렘에서 제자들 자신들이 한자리 할 거고, 그러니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어야 되겠나. 그런데 그렇게 감탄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2절 보니까 돌 하나도 남김없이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아시는 것처럼 겉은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휘황찬란하고 장엄한데 그 속에는 독사의 자식들이 우글거리고 넘쳐나고 외식과 위선에 악독에 불법이 가득하고 부패되고 예배가 무너진 이 영적 폐허의 장소, 예수님까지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러한 지경까지 돼버린 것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알지만 믿지 않고 믿는다 하는데 믿음의 증거도 없이 살아가고 예배자인 것 같은데 비나이다 신앙에 젖어 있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겉은 다 무너진다. 화려할수록 높아질수록 주목받을수록 무너질 것이다. 니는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왜 그렇게 잘난 척해? 니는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왜 그렇게 욕을 해? 니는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해? 왜 그렇게 사람을 미워하는 말을 많이 해? 왜 그렇게 못됐어? 왜 그렇게 니밖에 몰라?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 부끄럽지만 예수님 처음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제가 많이 들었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지금까지 듣고 있다라고 한다면 겉이 무엇인들 어떤들 목사인들 무슨 소용이 있느냐. 결국 예수님 말씀 믿지 못하면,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무너지게 되어 있고요. 혹여 이런 말을 듣는다라고 하면 깨달을 줄 알고 회개하는 신앙, 다시는 안 그러려고 하는 신앙, 그리고 선한 하나님 일꾼으로 쓰임받는 신앙까지 이어져 가는 신앙, 이가 예수님을 믿는 삶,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내는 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요, 고린도전서 15장 9절 보니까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그리고 시간 지나서 에베소서 3장 8절 보니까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나. 그리고 죽기 임박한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니까 죄인 중에 괴순이라. 가장 작은 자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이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중에 작은 자. 그런데 자신이 죽을 목숨에 임박한 상황에서 보니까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믿는 삶을 사는 자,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이 겸손합니다. 끝을 준비하는 신앙은 예수님 말씀을 믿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는 자입니다. 또 하나는 사랑이 계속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인데요. 우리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불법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끝을 준비하는 신앙인은 사랑이 계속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받는 사랑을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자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징조, 끝이 다가올수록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12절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아가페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해석의 뜻을 보면은 이 사랑이 식어진다 해서 약해진다, 차가워진다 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심지어 끝을 알고 준비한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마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식어진다. 점점 약해져 간다. 점점 차가워져 간다라는 겁니다.
저와 성도님은 끝을 준비하는 신앙인으로서 사랑이 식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약해지고 차가워져 가는 것이 아니라 따뜻하고 온유하고 오히려 더 뜨거워지는 삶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4절 보니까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이고, 6절에 나라 간의 전쟁, 천재지변, 지진과 기근, 성도들에 대한 핍박, 이 부분들은 이미 우리에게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사랑이 식어진다. 불법이 성한다. 그러나 끝을 준비하는 신앙인은 사랑을, 예수님 사랑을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당연히 예수님께 받는 사랑이 늘 있어야 가능하기도 합니다. 물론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이미 은혜가 임했고 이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인데, 신앙생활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얼마나 이 하루하루마다 한 달 한 달마다 1년마다 무수한 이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거기에다가 마귀는 또 가만히 있지도 않고 얼마나 미혹하고 유혹하고 저와 성도님을 넘어뜨리려 하는지. 기독교 방송에 보니까요, 이 사탄이 사람에게 제일 강하게 주입시키는 게 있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니까, 사탄이 사람에게 제일 강하게 주입시키는 것, 당연하게 여기게 만드는 것, 그리고 하나님같이 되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그렇게 사람에게 마음에 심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니만 살아. 그게 당연해. 네가 하는 거 다 맞아. 그게 당연해. 뭘 해도 하나님 기뻐하실 거야. 그게 당연해. 니만 맞아. 다른 사람 다 틀렸어. 그리고는 감사가 없는 삶. 하나님같이 된다라는 것은 감사가 없는 삶. 내 기준에 감사하면 감사하고 아니면 감사하지 않고, 이것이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요한계시록 2장 4절 보니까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기서 이 사랑도 아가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요. 이 에베소 교회는 당시에 칭찬받는 교회였고 선한 일을 많이 했던 교회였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는 깨어있는 교회였고 부지런하고 충성스럽기까지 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사랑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니까 점점 식어지고 약해지고 차가워지고, 결국에는 촛대가 옮겨지는 지경에까지 왔다. 회개하라, 돌아보라, 다시금 사랑을 회복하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 교회가 되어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강원도에서 대학교 캠퍼스 학교에서 이제 대학생들을 세우는 일에 사역을 하시는 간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늘 때마다 기도 편지와 함께 연락을 주십니다. 신대원을 다니면서 공부할 때 전도사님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간사님이신데 한 번도 뵙지도 못했어요. 연락만 하고 지내고 벌써 몇 년이나 흘렀는데도 계속 그렇게 기도 제목 나누고 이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연락이 왔었는데 너무 귀하시더라고요. 대학생들 세운다고 애쓰시고, 그래서 저희도 녹록치 않지만 선교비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 책 보고 싶은 것 있으시냐고 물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제 형편상 묻고 싶지 않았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물어봤어요. 안 그래도 보고 싶은 책이 몇 권 있는데 못 사고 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내와 이야기를 나누고요. 책을 구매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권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밤 12시 반에 말씀 한 구절과 함께 목사님 힘내세요 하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제 처한 형경에 너무 맞는 말씀을 보내주시면서 기도하신다는데 엊그제요? 참 많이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이게 뭘까요? 예수님께 받는 사랑 흘려보내는 것. 사랑이 계속되는 삶이 뭔가? 예수님 사랑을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것은 뭔가? 제가 단면적인 부분이지만 저와 저희 가정이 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했었습니다. 끝을 준비하는 신앙은 사랑이 계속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 받는 사랑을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끝까지 견디는 삶을 살아야 한다인데요. 우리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아멘. 끝을 준비하는 신앙인은 끝까지 견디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을 드러내는 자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재난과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요, 제자들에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까지 견뎌야 한다. 4절 미혹부터 해서 징조에 대한 이런 부분인데요. 거짓 그리스도, 나라간 전쟁, 천재지변, 지진, 기근, 성도 핍박, 이것을 잘 견뎌내야 한다. 구원받은 성도는 이렇게 견디는 삶을 산다. 예수님 이름을 드러낸다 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는데요. 교회 다닌다고 교회가 코로나 전염시켰다고 직장에서 교회 계속 다닐 거면 그만두시라고, 그렇게 10년 넘게 다닌 직장을 그만둔 이 권사님 어떻게 포기하셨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물론 사람마다 주관적인 입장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각 사람마다 각 가정마다 주시는 말씀과 환경이 다 다르기는 한데요. 견디는 자들을 보니까 그 1세기 때에도 성도님들의 신앙도 보니까 죽을 것을 알면서도 피해를 입을 것을 알면서도 그렇다고 무조건 피해보고 무조건 죽는 것이 뜻인가? 그거는 하나님 판단의 몫이고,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견디는 신앙, 믿음을 지키고 더 견고히 하는 신앙, 예수 이름을 드러낼 때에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견디는 것에는 더 가까워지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살면서 이해 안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그러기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올 때에 너희의 믿음을 보겠느냐. 그만큼 믿음을 지키는 성도가 많지 않다. 그럼에도 저와 성도님 각 모양은 다르지만 견디는 삶, 예수 이름을 드러내는 삶, 그래서 믿음이 더 견고해지는 신앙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 전하는 저도 동일하고요. 함께 씨름하는 부분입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인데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내는 자는 예수님 사랑을 계속해서 흘려보내고요. 견디는 삶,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이름을 드러낸다. 구원의 결실, 천국 상급의 결실을 맺는다 말씀합니다.
대학교 때 한참 불렀던 찬양이 있었는데요. 난 예수가 좋다고. 얼마나 이 찬양을 불렀던지 선배가 축구나 좋아해라. 맨날 맨날 예수가 좋다고 하고 앉았나. 이 선배가 얼마 뒤에 제 옆으로 오는데요. 뭐 저한테 할 말이 있었는지 또 옆으로 오는데 어떻게 오냐니까 난 예수가 좋다고. 그렇게 흥얼거리면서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제 앞에 딱 오더니 제 뒤통수를 빡 때리면서 아, 나 이 새끼 때문에 내가 뭔 노래를 부르고 있나. 뒤통수 맞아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잘 견뎠습니다. 끝을 준비하는 신앙은 끝까지 견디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이름을 드러내는 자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집합! 감독님이 언제 또 집합할지는 모르지만 이제 더 이상 선수들은 마음 졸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합을 왜 하는지 알기 때문입니다. 또 선지자와 같은 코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늘 준비하며 정리해 놓습니다. 마찬가지 끝을 준비하는 신앙, 알고 준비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삶, 말씀대로 살아내려 하는 준비, 사랑이 계속되는 삶, 예수님 사랑 흘려보내는 준비, 끝까지 견디는 삶, 예수 이름으로 드러내는 준비, 저와 성도님 이러한 삶 잘 살아내셔서 끝을 잘 준비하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을 준비하는 신앙, 알면서도 준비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어렵고 힘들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함께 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 남은 때에 끝까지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하여 끝을 준비하는 신앙인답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